네, 안녕하세요. 노이비입니다. 제가 지금 모델 3에 와 있어요. 모델 3에 와 있는데, 지금 보이시는 사이트는 쿠팡 사이트죠? 다른 게 아니라 제가 오늘 주말에 열심히 이제 커피를 한잔 마시면서 앉아있는데 문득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 모델 3 웹브라우저로 혹시 인터넷 결제를 할 수 있을까? 제 생각에는 아마존과 같은 해외 사이트들은 당연히 될 것 같아요. 근데 쿠팡이 될까? 이 생각이 갑자기 들었단 말이죠. 그래서 리지씨한테 그 얘기를 했더니 리지씨가 바로 한 얘기가 나 마몽드 로즈워터 사줘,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쫓겨났습니다. 지금 모델 3에 앉아있어요. 지금부터 마몽드 <laughs> 로즈워터를 <laughs> 구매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한번 해볼 건데요. 만약에 뭐 구매할 수 없으면 이 영상은 바로 자동 폐기되겠죠? 저도 아직 모릅니다. 제가 지금 한 것은 제 이름으로 로그인을 한 것밖에 없습니다. 로그인을 했는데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여기다가 검색을 해볼게요. 마몽드 로즈 워터, 로즈워터 토너라고 했는데 몰라. 로즈워터 검색해보면, 이거 눌러야 돼? 되네. 네, 나왔죠? 500ml 이거 사시면 된다고 합니다. 네, 뭐 제가 될까요, 진짜로? 자, 뭐야? 로즈워터. 그 다음에 쿠폰 받기? 뭐야, 2만원 안 넘잖아. 됐어. 꼭 이래야 했던 거죠. 그 다음에 바로 구매. 될까요? <laughs> 네, 뭐 개인정보에 또 수정하겠지만, 네, 16,280원이고, 사전에 제가 카드 선택을 해놓은 게 있네요. 예, 쿠팡을 자주 쓰기 때문에 등록이 돼 있나 봅니다. 결제하기 눌러볼게요. 어? 네, 비밀번호는 가리고.
'Cause
대박! 주문됐어! 허! 문자 왔어요, 방금. 여러분, 모델3에서 쿠팡으로 주문이 됩니다. 야, 이거 진짜 대박이다, 진짜로. 웹브라우저에서 이번에 모델3, 그러니까 테슬라 웹브라우저가 물론 이제 신형 그 MCU를 장착한 차량만 적용됐는데, 크로미움, 즉 다시 말해서 웹표준을 지킨 웹브라우저를 사용한다고 들었어요. 결과 진짜 이제 주문이 되네요. 와, 그럼 이제 내가 보는 앞에서 니지씨가 차를 운전하고 있는 옆에서 주문을 할 수 있다는 거 아니야. 야, 이거 진짜 신세계 아닙니까? 여러분, 이거 진짜로 너무 좋네요. 지금 보니까 이게 무슨 결제를 미리 요즘에 등록해 놓는 경우 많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진짜 아무렇지도 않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로. 이야, 주문됐어요. 상세 보기 볼까요? 네, 됐네요. 내일 도착합니다. 내일. 이야, 여러분 더 이상 <laughs> 진짜 여러분들 자동차가 궁극의 모바일 기기라고 하는 그 말이 진짜 현실로 다가오는 순간인 것 같습니다. 네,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 모델3를 구매하세요. 아니, 테슬라를 구매하세요. 여러분 앞에 펼쳐질 미래를 남들보다 먼저 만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노이비였습니다. 와, 정말 놀랐어. 짠! 짠!